한국이 급감한 중국인 관광객을 보충하는 구세주다. 일본 뉴스. 2023년도 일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총수는 2233만 2235명입니다. 이 중 한국인 관광객 수는 617만 5768명으로 27.7%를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 다음으로 많이 방문한 중국의 거의 3배가 될 정도로 많은 관광객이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2023년 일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이 소비한 금액은 5조 2923억 엔입니다. 이 중 한국인 관광객이 소비한 금액은 7,444억 엔으로 전체의 14.1%를 차지했습니다. 단기 여행객이 많아 소비액 순위는 대만, 중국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이를 두고 산케이 신문 계열 류칸 후지에 지속적으로 혐한 기사를 기고하는 무로타니 카츠미는 한국 젊은이들이 일본에 여행 와서 편의점 싸구려 도시락만 먹는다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무로타니 카츠미는 한국 젊은이들이 가까운 거리인 일본 정도는 단기간 여행할 수 있지만 일본 젊은이들은 단기간이라도 가까운 거리인 한국도 여행하기 힘든 것을 모르는 모양입니다. 2023년 일본을 방문한 관광객 총수가 2233만 2235명인데 반해 일본 관광객이 해외를 방문한 총수는 962만 4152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본의 여권 보유율은 17%가 채 되지 않습니다. 일본인은 경제적 여력이 없어 해외여행을 할 수 없고 일본의 인바운드 회복을 이끄는 나라가 한국이라는 일본 언론 기사 하나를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3월 19일 분슌 온라인에 실린 엔저로 일본인은 해외여행을 갈 수는 없지만 일본의 인바운드 회복을 리드하는 나라는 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JTB의 예측에 따르면 2024년 인바운드 수는 2019년을 넘는 3,310만 명이 된다고 한다. 여행 숙박 수요의 회복과 함께 호텔 숙박료도 오를 뿐이다. 도내 비즈니스 호텔 대부분이 1박당 15,000엔 이상이다. 이처럼 어려운 상황을 벗어난 여행 숙박 업계이지만 회복 상태를 보면 미묘한 변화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먼저 인바운드 내용이다. 2019년과 2023년 국가별 인바운드 수를 비교해 보자. 총수에서는 21% 감소이지만 이 감소폭을 크게 웃도는 것이 중국으로부터의 방일객이다. 2019년과 비교하면 무려 74.7% 감소.
2019년에는 959만 4천 명으로 인바운드 총수의 30%를 차지한 중국인 방일객의 퇴조는 신경 쓰이는 점이다. 현재의 인바운드 회복을 견인하고 있는 것은 한국이다. 한국으로부터의 방일객 수는 2023년에 695만 8천 명. 한일 관계에 대해서는 다양한 여론의 목소리도 있지만 한국이 급감한 중국인 방일객을 보충하는 구세주라고도 할 수 있는 존재가 되고 있다. 동아시아의 인바운드 고객 비율은 2019년 70%, 중국이 퇴조한 2023년에도 63%를 차지하고 있다. 일본을 여행하는 이들 대부분이 실은 재방문객이다. 국토교통성 조사에 의하면 2023년 일본인 출국자 수는 962만 4천 명으로 2019년의 절반 이하 수준에 머물고 있다. 인바운드가 80% 수준으로 회복한 것과는 대조적이다. 원인은 두 가지다. 일본인의 빈곤화와 고령화다. 세계는 코로나의 회복과 동시에 인플레이션 시대를 맞이했다. 각국의 금리는 급등했지만 여전히 저금리 정책을 계속하는 일본과의 금리 차이는 벌어져 엔저를 조장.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로 경계를 강화하고 있던 일본인에게 항공운임, 해외 호텔 숙박비, 여행지의 물가 등의 급등으로 해외로 나갈 용기를 가질 수 없게 된 것은 당연하다. 더욱이 타격을 주고 있는 것이 여행객의 고령화다. 지금 일본인의 여행 수요를 견인하고 있는 것은 고령자라고 한다. 특히 단가이 세대가 건강하게 여행을 해온 2019년경과 비교해 2025년에는 이들 모두가 75세 이상의 후기 고령자로 분류된다. 살고 있는 거리의 주변부라면 몰라도 긴 시간 비행기를 타고 해외여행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앞으로는 점점 적어지는 것은 자명하다. JTB에서는 2024년의 해외여행자 수를 1450만 명으로 추계하고 있지만 2024년 1월 최근치로 출국자 수는 83만 8천 명, 2019년 대비 58%에 불과하다. 이런 영향은 구미 등에서 관광 가이드를 하는 해외 거주 일본인의 생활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들에 의하면 일본인들의 해외 출장 감소와 단체 여행객 감소로 가이드업은 빈사 상태. 현지에서는 일본인용 투어는 줄고 백화점이나 기념품점에도 일본어 표기가 급감하고 있다고 한다.
더욱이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가로로인 것이 국내 여행객의 격감이다. 앞서 언급했듯이 단가이 세대가 모두 후기 고령자가 되는 2025년 이후 국내 여행객 감소는 피할 수 없게 된다. 보충하는 것이 인바운드인데 소비액은 기껏해야 연간 약 5조 엔 정도. 반면 국내 여행 소비액은 21조 엔이다. 이 국내 여행객 감소를 메우는 것을 현역 세대에게 요구하는 것은 가혹한 이야기다. 일본을 관광입국으로 라는 구호가 있다. 확실히 일본은 세계에 유례없는 자연환경, 식사, 교통체계를 갖춘 드문 나라다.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관광객이 올지도 모른다. 하지만 국내 방일객의 소비액은 합쳐도 26조 엔, 일본 GDP 595조 엔의 4.4%에 불과하다. 결국 국내를 여행하는 것은 부유한 외국인만이 되고 이에 봉사하는 가난한 일본인, 해외여행을 하는 것은 일부 부유층만이라는 날이 오는 것도 가까울지 모른다. 이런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한국인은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등 도시 지역밖에 가지 않고 단기 체제이기 때문에 그만큼 인바운드에 공헌하고 있지 않다. 쇼핑도 돈키호테에서 끝내고 조금 맛있는 것을 먹고 돌아갈 뿐이니까 차라리 지방도시도 포함해 장기간 체류해 주는 서양인이 구세주잖아. 다음 댓글입니다. 관광입국이라고 하면 듣기는 좋지만 산업이 없는 가난한 나라를 향해 돌진하고 있다는 것. 자원이 없는 나라는 기술력을 높여 타국과 차별화를 꾀하지 않으면 싸울 수 없는데 한두 발짝씩 뒷걸음질 치고 있다. 팔 것이 없는 나라는 과거 동남아시아가 그랬던 것처럼 관광으로 팔고 풍속으로 벌 수밖에 없다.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이 구세주라고 하지만 한국인은 돈을 쓰지 않는다는 점에서 경제에 대한 공헌도는 그다지 많지 않다는 통계를 본 적이 있다. 일본인이 가난해져 해외로 가지 않게 된 것은 동의. 나는 미국에 거주한 경험도 있고 유럽도 8개국 이상 여행한 적이 있지만 비싸서 갈 생각이 안 든다. 다음 댓글입니다. 올해 4년 만에 유럽 여행을 했는데 확실히 일본인 여행자가 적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도 적고 반대로 한국인이 눈에 띄었습니다. 걱정한 물가 급등은 숙박 교통비는 적당하고 식사비는 조금 오른 것 같아요. 오랜만에 장기 비행이 힘들게 느껴진 것은 나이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